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2장입니다. 사무엘하 22장 전체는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구원자십니다. 주님께서 내 손을 가리켜 활을 당기게 하시고 나를 싸워서 이기게 하십니다. 주님은 나의 방패이십니다 라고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선하게 대하셨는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를 찬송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는 것 외에 다른 것에 두면 괴롭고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이 어떠했습니까? 집안의 행사에서도 외면당하는 왕따였습니다. 여러분, 가족 행사에 나만 빼고 가족 행사에 나를 빼고 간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잔치를 하는데 나만 가서 양쳐라 일 시키면은 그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그걸 당연한 거로 받아들여 나가서 나만 일하고 가족들은 음식 먹고 잔치했습니다. 그렇게 외면당했던 다윗이 그 서러움을, 그 따돌림을, 가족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그 시간에도 고난을 바꾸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도망자였고 이민자였고 망명자였습니다. 부하들은 만만치 않아 반역과 따돌리기 일수였고 아들이 반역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첫째 아들도 죽고 셋째, 넷째도 죽은 부인은 자신을 무시할 때도 있었고 자신의 욕망에 무너져 죄를 짓기도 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실각의 위기, 왕권을 빼앗길 위기도 수없이 지냈으며 살해의 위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인생살이를 하면서 다윗것처럼 마음고생 많이 하고 다윗처럼 도망다니고 다윗처럼 가족사가 녹록지 않고 자녀 교육이 녹록지 않은 인생이 또 있었을까? 그 자체로 보면 성공적인 인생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은 그 자체로도 매우 실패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생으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사랑하셨는가를 인격적으로 받아들여 나의 방패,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자요, 나의 구원자이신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나를 구원하셨도다 하고 찬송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의 초반부였다면 모르지만 다윗이 모든 허물과 인생의 쓴물, 단물 모든 것을 맛본 다음 죽음과 위기, 반역의 위기, 온갖 어려움을 겪은 다음에 냉소적으로 변하지도 차가워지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셨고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정점에, 인생의 끝자락이 아니더라도 매일 아침, 매일 저녁 우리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때로 넘어질 때라도 우리의 인생의 태도는 어찌해야 됩니까? 때로 따돌림을 당했을 때라도 그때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실 것입니다. 내 처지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처지에도 불구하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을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과 죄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듯이 우리의 절망과 나락과 따돌림과 시기와 외면 가운데서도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새학기 맞이한 우리 자신들의 삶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으로, 우리의 생의 목적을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으로 전환시키, 환경을 이나 내 자신의 욕망이나 내 자신의 능력이나 내 자신의 상태로 증명하지 않고 하나님 사랑으로 자신을 증명하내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위기와 다윗의 고난과 다윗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방패와 반석과 요새가 되어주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고난과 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를 건지신 나의 구원자, 나의 방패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으로 날마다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고난 가운데에서도 자신의 슬픔과 아픔 가운데서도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도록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